안녕하세요. Yeondu Imo입니다. 이곳은 정동원 가수의 팬 채널입니다. 새로 들어온 기쁜 뉴스부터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. 뮤직비디오 물망초가 백만 뷰를 넘었습니다. 이로써 백사십팔만 뷰의 잘가요 내 사랑, 백이십오만 뷰의 내 마음속 최고에 이어 세 개의 뮤직비디오 모두 백만 뷰를 달성했습니다. 앞으로도 이 세 개의 뮤직비디오를 계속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. 오늘의 화밤은 정말 재미있게 보았습니다. 이전에 큰 인기를 끌었던 한국의 마이클 잭슨 박남정과 감성 발라더 원미연 씨가 출연했어요. 올 동원군은 특종을 가져왔다며 극강의 귀여움을 자랑하며 등장하여 리포터로서 오늘의 행운 요정을 소개하였습니다. 두 엠씨들의 장난과 의심에도 누적 조회수 삼억 뷰의 실력자인 제이씨라고 꿋꿋하게 제 할 말을 다 마치고는 퇴근하였습니다. 전유진 양은 동원군의 요청으로 출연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. 이전부터 전유진 양의 노래 실력을 높이 사고 있던 동원군이기에 이런 섭외가 가능했겠죠. 뭘 타고 왔냐는 질문에 리듬 타고 왔다고 대답하라고 얘기해주고 정석대로 하라는 대화 중에 조정석 씨 이름을 넣어 깨알같이 유머를 발휘하는 등 요즘 동원군이 유머 감각 익히기에 재미를 붙였나 봅니다. 훈훈한 지원을 해주는 모습은 정말 자랑스러웠습니다. 전유진 양은 이전부터 실력 있는 가수로 인정받고 있었고 미스트롯 투에 출연하여 오 주 연속 대국민 응원투표 일 위를 기록할 정도로 인기도 얻고 있었지만 아쉽게도 결승에 진출하지 못했었죠. 전유진 씨 등장에 미스트롯 투 멤버들이 진심으로 환영하는 것도 좋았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 티비조선에 출연한 것은 굉장히 의미하는 바가 큽니다. 요즘 트롯 가수들이 설 무대가 많이 없어졌어요. 사콜 당시에는 아무 걱정 없이 고정적으로 설 무대가 확보되어 있어서 탑식스가 맘껏 노래 부를 수가 있었는데 이미 종영이 되었죠. 팬들을 만나려면 가수들은 지방 행사에 참석하거나 콘서트를 하거나 하는 수밖에 없지만 그것도 제한된 인원만 가능한 일이고요. 이 비상시국에는 더욱더 힘든 일이 되어버렸어요. 티비조선이 아닌 타 방송에서는 트롯의 열기는 완전히 식어버렸고요. 미운이 고운이 해도 아직 티비조선에서는 화요일은 밤이 좋아가 존재하니까 가수 입장에서는 불러주는 곳이 있다는 것이 고마울 따름이죠. 방송국은 자신을 대중들에게 알릴 수 있는 확실한 창구이니까요. 우리가 월요일과 화요일 정규적으로 동원군을 볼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요. 흔히 말하길 국제사회에서는 영원한 적도 영원한 친구도 없다고 합니다. 자국의 이익이 우선시되는 게 당연한 일이죠. 연예계란 작은 사회도 역시 그러한 룰이 작용하는구나 라는 것을 전유진 양을 보면서 생각하게 됩니다. 부디 울 동원군은 이러한 풍파를 겪지 말고 순탄하게 연예계에서 승승장구하기를 바랍니다. 다행히 울 동원군이 출연하는 프로그램마다 화제성은 물론이고 시청률이 모두 오르는 귀염을 토하고 있기 때문에 각 방송사에서 아마 눈여겨보고 있을 겁니다.
이제 케이비에스 투 자본주의 학교에서 또다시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좋은 결과를 낸다면 동원군이 지상파 방송에 진출할 가능성은 점점 높아지는 거죠. 이미 케이비에스 투에서는 박원숙의 같이 삽시다에서 그 효과를 톡톡히 본 적이 있으니까요. 우리 팬님들 지금까지 너무 잘해왔고 지금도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잘 해나가요. 우리 동원군을 위해서 화이팅 합시다. 화이팅! 전 예고편을 잘 안 보는 편인데 오늘은 우연히 예고편까지 보게 되었습니다. 만약 안 봤다면 크게 후회할 뻔했어요. 여러분도 많이 웃으셨고 다음 주가 기대되시죠? 아마 본부장 역할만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초반부터 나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들 정도로 화면에 잡힌 리액션들이 많고 재미있어서 한참을 웃었습니다. 동원군 오늘도 수고했어요. 다음 주에 만나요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더 좋은 내용으로 다음에 뵐게요.